자,
출발합니다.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서울경마공원의 칠 경주입니다. 십일 번 월드베리언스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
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
안쪽에서 먼저 이 번 보름달빛과 일 번 우왕룡, 바깥쪽으로는 칠 번 첫행챗 세 마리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그중 선행을 노리는 이 번 보름달빛, 거의 열 달 만에 출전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우왕룡도 안쪽 자리 내주지 않고 선행 강공에 나서면서 우왕룡이 먼저 조금 앞서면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반마신차 이 번 보름달빛, 여기에 구 번 락시가 삼 위까지 올라왔습니다. 바로 뒤쪽 바짝 뒤쫓는 사 번 싹스킹 사 위권 등장해 있고 칠 번 선행채시 오 위, 외곽에는 팔 번 베스트클론과 십 번 그레이찰리가 자리하면서 선두그룹 두텁게 형성된 채로 칠, 일곱 마리, 여덟 마리 뭉쳐지면서 사 코너를 선회 이제 직선주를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헤리카 심기수가 기승한 일 번 우왕룡이 안쪽에서 단독 선두입니다. 바깥쪽에서 사 번 싹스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남거리는 삼백 미터 안쪽 버티고 있는 우왕룡과 바깥쪽 올라오는 싹스킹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져 있습니다. 안쪽에 일 마신차 이 마신차 앞서 있는 우왕룡, 바깥쪽 계속해서 도전하는 사 번 싹스킹입니다. 안쪽 헤리카 심기수와 함께 일 번 우왕룡이 버팁니다. 단독 이 위는 사 번 싹스킹, 외곽에서 팽팽한 삼 위 접전이 펼쳐지면서 일 번 우왕룡, 사 번 싹스킹 두 마리가 단독 일, 이 위, 삼 위는 접전으로 외곽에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
자, 일 번, 사 번, 십 번이 들어왔죠. 자, 배당이 터졌습니다. 자,
오늘 펼쳐진 토요경마 선행마가 처음으로 버텼습니다.
자, 삼삼복 조합으로 적중을 했는데요.
일 번 우왕룡이 안쪽에서 선두 버티면서 사 번 싹스킹의 도전을 여유있게 뿌리쳤습니다.
배당이 엄청나게 나왔죠. 이천삼백팔십일 점 구 배가 나왔어요. 삼복이 백구십 점 오 배.
일 번 우왕룡과 사 번 싹스킹, 바깥쪽 두 마리의 팽팽한 삼, 사 위 접전.
자, 일사 텐이 들어왔죠. 일사 텐이 들어왔습니다.
사진 판정으로 순위가 가려질 것으로 보입니다. 구 번 락시와 십 번 그레이찰리.
예. 자, 이번 주에도 고배당으로 여러분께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경마는 삼백육십오 일 열려 있고요. 자, 이번 주에도 어, 여러분께 좋은 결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를 잘해서 어, 멋진 한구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